리액션 한번 할까요?
누나 고추 드세요. 고추 맛있어요.
아, 예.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안녕하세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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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콩콩 뛰니까 파도 일어났어요.
지현이 좀 원래 여동생 느낌이었는데 좀 어려워졌어요, 오히려 <laughs> 저한테.
어찌 보면은 정말 대단한 무기를 들고 계신 거니까 부럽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방송도 참 무기가 필살기가 있으니까.
예. 예.
야, 근데 도끼로 누가 찍은 거야?
네?
아니 아니 아니.
비키니 색이 약간 착각했어요.
그니까 지현아 일부러 살색으로 챙긴 거야?
보호색. 아, 역시 센스가
와우.
아,
야.
있네요.
와, 근데 진짜 몇 컵인 거예요?
응? 저는 D컵입니다, 여러분. D컵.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진짜.
D컵인데 살 빼면은 더 작아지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종이컵 대 G컵이요? 아, 개빡치네.
에이, 그건 아니지. 옆에 뭐 묻었다고? 나 안 묻었어.
나이스.
맨날 혼자서 방송하고 혼자서 하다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수영복 입으니까 좀 뭐랄까 부끄럽고, 근데 막상 또 이렇게 보여주니까 좀 낫긴 하고, 보여주기 전에는 진짜 떨렸는데.
근데 여기 배경이 진짜 예쁘다.
맞아. 배경을 보여줄
약간 대나무 느낌.
아, 뭐하냐, 새끼, 뭐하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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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아프리카 애들도 춤. 언니!
아프리카 흥부자 시은에도
언니! 언니!
아프리카 흥부자 시은에도 있어.
자보나?
우리 뭐 리액션 한번 할까요? 물속 물 안에서?
그럴까? 내가 살짝 빠져야 되는 눈치.
응. 살 많은 편.
어? 집 가서 아, 아, 아.
여러분, 내 댄스 진짜 잘 안 하거든요.
음. 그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 생가이 감사합니다. 페나 페나. 아, 생가이 감사합니다. 이제 내부 카메라를 누구를 드리고 가야 되나? 응.
제가 드릴게요.
응.
그 모르겠는데.
나 근데 물에 너무 오래, 오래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리가 후들거린다.
지금 불었어. 섹시한데 주방에서 나오는 거?
섹시하지?
응.
너희들이 더 섹시해? 너희들이 더 섹시해?
일단 이제 여러분들 물놀이는 끝났고 이제 바베큐 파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유부남이잖아요. 유부남이니까 이런 비키니 방송할 때 어떻게 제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괜히 또 뭐 약간 변태스럽게 하면 또 유튜브 올라가서 욕 개처먹거든. 근데 진짜 대단합니다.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살면서 실물로 본 미드 원탑. 와, 말도 안 돼. 말도. 잘합니까? 여러분들 혹시 법, 렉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렉이 없으면 없다고 좀 수시로 좀 말 좀 해줘, 모노야.
아유, 아이, 구, 어, 그 자리 저 좋아요. 예. 사랑해.
아, 바꿀까요, 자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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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앉고 싶어서?
아니 아니 뭐. 근데 아프리카에서 사실 거의 티어잖아. 이 정도면 일 티어는 맞는데 지현이보다 크신 분 있나요? 없죠? 야자타임 하실래요?
좋아요.
오케이 시작. 누나 너무 이쁘다. 제가 제, 제가 보겠습니다.
장난, 장난인 거죠. 됐다, 됐다.
엉덩이 한 번 안 뗀다, 지금 말만 하고.
누나도 저 엉덩이가 왜 위에 있어요? <laughs>
아, 이거 기분 나쁘겠다.
죄송합니다 누나. 죄송합니다.
나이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성희 형이 나하고 이 누님한테 성희롱을 한 거 맞습니까?
누나 귀엽잖아, 봐주세요.
귀여우니까 봐줘.
누나 고추 드세요, 누나들.
아, 누나들 아까 오이 고추 아 예.
어, 여기 고추 맛있어요. 아, 예, 어이구.
아니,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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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립이 좀 그립 이렇게 받아서 먹는데 편하게 받으셔도 돼요, 누나.
어? 그립이라니, 에이, 지연이 누나 그려봐 그러면. 어, 아까 저 올라온 건 아닌데.
뭐, 뭐 봤어? 뭘, 뭘 봤길래?
아니다. 혼자 간직할게요.
누가 딴 거지?
성민이 똥구멍이요.
아,
아까 닦을 때 벌리고 벅벅 닦고
써?
아,
있더라고.
아, 밥 먹는데, 아, 그나마 좀 지랄 좀 해.
나 일단 내가 안다 했잖아.
아니, 뭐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냐?
아, 형님, 형님 연습 좀 하셔야겠는데 흰머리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할 때 됐어.
음.
와, 안 좋은 것만 너무 보여주는 것 같아.
아니야, 너 이런 거 보여주고 충격 좀 받아야 돼.
와.
성민 다리 좀 주물러도.
어? 또 스트레스 준다. 또 흰머리 하나 늘었다. 너의 이런 태도를 씨 자꾸. 고추 진짜 존나 세게 벌 한번 때리고 싶네.
그럼 내가 아 하고 니 잡아가지고 엘보 놓고 올라타서 마운트 자세 잡은 다음에
진짜 개패드 존나 팰 거야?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야, 마사지 좀 해줘.
해주세요. 예, 예.
그래. 어. 하면 역할극 좀 할 수 있을까요?
저 옷 벗어야 되나요?
아, 그...
마사지 방에 온 약간 그런 역할?
어. 일단 성미. 아, 그...
건전이죠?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편하게 계세요.
네.
불편하신 말씀하세요.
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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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역할극 하고 싶어요.
어, 예, 누우세요, 누우세요.
아, 저는 지현이랑 할게요.
좀 제가 제가
어, 좀 야한가?
아주 좋소.
<laughs>
요렇게 어때요?
음.
나 잘했지. <laughs> 나 잘했지.
나, 나 이렇게 길게 처음 해본 거야.
지현아, 내가 봤을 때 나는 네가 가장 편한 자세의 소파에 누워서 또 삼십 분만 하잖아?
응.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
좋다, 좋다.
딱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내 사이에.
이야!
아, 편하구나.
우와, 진짜.
해요? 뭐가 궁금해요?
죄송합니다.
와, 진짜 맛있게 잘했다.
지인인데?
얘들아, 진짜 잘하네. 시집가도 되겠다. 브라이.
육개장 이거 물 누가 닦습니까?
제가요.
아, 역시 지현이 먹을 줄 아는구만.
왜요?
선에서 좀 밑에. 황금 밸런스 잘하는구만.
황베리야?
예.
오, 대단하네.
스즈메의 문단속은 못 봤어, 못 봤어.
아, 당연히 맞죠.
나는 애니 잘 안 본다.
저도 애니 많이 봐요. 누나와의 동의.
저는 섹터워치 봐요. 아시나요?
아, 저 몰라요.
어, 너 아는 것 같은데?
아니요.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아, 제목만
섹터워치라고.
멈추는 건가?
들어도 알 것.
아니면 그거 보신 분, 벽에 끼인 여자.
새끼녀가 재밌어요. 새끼녀.
새끼녀가 뭐였더라?
세탁기에 끼었어요. 근데 누가 봐도 안 끼었는데 끼인 척 연기를 존나 하세요.
잠깐만.
예.
내가 말하는 벽에 끼인 여자는 N인데 새끼녀 야동이잖아요. <laughs> 저는 근데 전 드라마에 나왔어요. 그 제목 뭐였지? 오수제너? 오수 그 드라마.
드라마가 있었는데 자기가 보는 드라마였대. 근데 자기가 나왔대. 자기가 보다가 자기가 나왔대.
제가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줘봐.
잠깐만요.
없으면 때려쳐. 근데 저 같은 거 때려쳐라. 아무도 안 궁금해. 궁금해하고.
아, 내가 보고 싶다 지금. 아, 왜 자꾸 지랄하세요?
아이 뭐 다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지랄하세요 진짜.
아, 그래.
어, 왜 자꾸 지랄하는 거야 자꾸?
아니, 찾아봐. 아니, 없네, 근데 형님.
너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왜 자꾸 지랄하냐고요?
다시 말해봐.
왜 자꾸 지랄하냐고? 아, 왜 자꾸 지랄하냐고 진짜.
아, 그러니까요. 아무 생각 없이 졸다가 그냥 휙 지나가 버리는 바람에.
어? 고마워. 오오오오
불편하신 말씀하세요.
아, 불편해 불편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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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불편하신 말씀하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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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으로 들어주세요.